세 명을 모시고 귀한 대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궁금해요. 오영수 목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교회에서 상처받은 나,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모시고 대화를 나눠볼 텐데요. 우리 상처 입은 치유자들의 힐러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는 우리 <laughs> 류응렬 목사님 모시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요즘 제가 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교회에서 상처를 받았다라고 하는 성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목사님 혹시 이렇게 목회를 해오시면서 교회에서 내가 상처받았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만나시거나 혹은 목사님은 교회에서 혹시 상처를 받으신 적이 있으신지 네, 궁금합니다.
네. 제가 교회에서 상처를 받은 것보다는 준 게 더 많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laughs> 많은 사람은 어쩌면 한두 번은 다 내가 교회에서 상처받았어요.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을 텐데, 조금 본질적으로 이야기해서 상처받았다라고 말할 때 이유가 뭘까? 내 자신이 여전히 나 삶의 주인이고 나를 중심으로 내 삶을 이끌어가기 때문에 올 수 있는 반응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상대방을 더 나보다 귀하게 여긴다면 아마도 조금 태도가 다르거나 내 기대와 다르다 하더라도 오히려 이해하게 되고, 때로는 좀 불편하게 만들 때는 아, 이분이야말로 정말 사랑이 필요하구나.
네.
조금 예수님께로 우리의 시각을 치환하게 되면 상처가 오히려 우리 자신을 성숙시키는 상대방을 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거의 결론까지 이렇게 <laughs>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요즘 느끼는 건 이 상처를 받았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네.
현대교회에서 왜 이런 표현들이 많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중요한 진단인데, 아마도 사회 자체가 이전에는 공동체성으로 공동체가 하나 연합된 사회를 이루었다면 점점 이제 개교위주로 넘어가다 보니까, 또는 개인 사회로 넘어가 보니까 내 감정이 중요해.
네.
내 느낌이 중요하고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는가가 중요하고, 너무 개인주의가 만들어낸, 그리고 자기 감정에 너무 솔직하게 만들어버린 이 시대 문화, 너 생각이 뭐니?
네. 네.
너의 생각을 따라가. 네 생각이 중요해. 네 인생의 주인은 너야.
네.
다 우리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나와 조금 다를 경우에 사랑으로 넓은 마음으로 보지 못하고 바로 피해 의식을 느끼게 되는 게 상처받았다는 표현으로 나오지 않는가. 시대 변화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문화도 어느 정도 있고, 또 자기중심적인 세계관 혹은 생각이 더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횟수가, 빈도수가 올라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struggle 하는 거는, 교회가 상처를 주니까 난 떠나고 싶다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공동체라면 난 있고 싶지 않다.
네, 네.
그런데 성경은 아니다.
공동체는 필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공동체는 필수인가요? 선택인가요?
아, 정말 필수입니다.
아, 필수입니까?
<laughs> 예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네.
자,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백성으로 선택했다라는 말은 거대한 하나님 나라의 퍼즐의 한 부분이 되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거대하게 돌아가는 거대한 완성품의 한 부품이 되었다는 건데, 아, 뭐 나이가 하나 없어도 무슨 문제가 생긴다고 이 많은 사람 중에 아니에요. 수천억 개의 퍼즐이라 하더라도 하나 없으면 모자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나는 반드시 이 공동체에 내가 있어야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 그만큼 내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 그래서 공동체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가 될 것이고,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들어가야 돼요.
아. 네.
교회를 조금 달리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교회를 저기에 있는 타자로 보는 게 아니고 내가 그 공동체 한 일원이에요.
네. 네.
우리 가족이에요.
네.
영적인 한 공동체된 One Body of Christ입니다. 그래서 내가 저 교회가 아니고 이 교회가 아니고 내가 교회예요.
네.
그 안에 상처가 있다면 내가 안아야 될 상처고, 내가 혹시 그 상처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절대로 교회를 저기 있는 타자로 보지 말 것.
네.
내가 한 일원이 되었다는 것.
네.
아니면 구원 밖의 사람이에요. <laughs> 구원이 됐다는 즉시 교회 공동체가 되었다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국 공동체 안에 계속 있는 노력을 모든 성도가 해야 되겠네요.
그럼요.
그렇죠?
네.
아, 제가 이제 요즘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인데요. 제가 그 서운하다 혹은 섭섭하다라는 단어가 영어에는 그런 표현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 네.
영어에는 서운하다, 섭섭하가 없대래요. 그래서 제가 짧은 영어니까 챗GPT한테 물어봤습니다.
네, 네. 음. 어,
영어에 진짜 서운하다, 섭섭하다라는 표현이 없니?
어, 와.
네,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진짜라면.
네네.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면 그러면 미국이나 어떤 서양 문화권에서는 이런 개인주의가 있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 좀 덜한 것 같고, 근데 아시안이나 한국어 문화권에서는 이 공동체의 top 리더십이나 교회의 기대치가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아하. 네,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목사님?
와, 굉장히 중요한 발견 같습니다.
네네.
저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섭섭하다, 서운하다라는 말이 영어로 있을까?
<laughs>
아마 실망하다라는 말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기대처럼 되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은 되겠지만 딱히 섭섭하다는 말은 이게 마뜩지가 않아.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 이게 굉장히 동양적인 또는 우리 한국 사회에 나타난 정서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어쩌면 요즘 물론 이제 핵가족화 점점 개인주의화로 변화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동양 문화권이 여전히 가족 중심 또는 공동체 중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마 나타나는 문화가 아닌가 싶은데, 어쩌면 그런 문화는 참 좋은 것 같은데 오히려 거기에 따른 기대감이 아무래도 높고 또 내가 공동체 일원으로서의 기대감을 가지다 보니까 그런 반응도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공동체의 기대감은 높이더라도 그렇지 않았을 때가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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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음, 음, 네. 음, 네. 아,
기대처럼 되지 않을 때가 섭섭하고 나를 안아주지 못할 때 서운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때야말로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면모의 모습.
누가 예수님을 알아줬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정말 건축가의 버린 돌이 되는 거예요.
네.
모퉁이 돌이 진짜 버린 돌이 된 그런 예수님의 모습, 조롱당하고 오히려 십자가에 피 흘리고 돌아가신 예수님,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 서운하다, 섭섭하다는 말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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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네요. 그러네요.
서운한 걸 생각하면 내가 예수님 한 일을 생각해 보세요.
네.
예수님 1000번 서운하셨을 텐데 그런 내색 안 하시고 오히려 사랑한다고 품으시고, 그래서 동양 사람들이 가지는 좀 특징적인 모습이라 하겠지만 십자가로 해결해야 될 모습이 아닐까 싶네요.
아. 네. 십자가를 떠올리면 그게 해결되는 거네요.
네. 근데 사람이 너무나 영적인 우리가 창조물이기 때문에 섭섭한 마음이 살짝 들어오게 되면 보이는 게 없어.
네.
다 그냥 섭섭한 걸로 상대를 바라보기 때문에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럴 경우는 목사님 그 섭섭함을 풀어준다고 얼마나 가겠어요. 마음이 벌써 이렇게 굳어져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내 마음을 잘 치료하시고 부드럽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따뜻하게 만드는 게 아마 어쩌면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섭섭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태도로 말미암아 내가 스스로 받는 거잖아요.
네.
누구도 섭섭함을 주는 사람 없을 겁니다.
네.
내가 스스로 받는 감정이라면 그 감정의 자리에 예수님의 성령을 잘 모셔서 주님 내 마음이 이런 섭섭 마귀에 끌려가지 않도록 오히려 성령께 끌려갈 수 있도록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음. 음. 네. 네.
아마 근본적인 해결은 거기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러네요. 정말 그 상처를 준 사람이 교회 안에 있고, 혹은 그게 지도자든지 뭐 성도들끼리든지. 근데 정말 용서와 화해가 너무나 필요하고 중요한데, 근데 서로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고 있단 말이죠. 서로 양보하지 않고 서로 옳다라고 생각할 때 그 상태에서 예배 드리는 게 맞나요?
그렇죠. 네. 와, 성경이 명확하게 말씀하는 게 있죠.
네.
그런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하는 말일 텐데, 예배하러 오기 전에 누군가가 용서 못한 사람이 있으면 또는 용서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가서 용서를 구하고 마음의 불편함을 다 치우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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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라는 걸 생각하면 세상에 용서하지 못할 사람 일은 아무도 없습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그거는 단순하게 그렇게 니를 깨끗하게 하고 오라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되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라는 걸, 얼마나 연약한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되겠죠.
아. 네.
그래서 그 과정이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성숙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내가 가장 큰 죄인이라는 걸 알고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다는 인식을 회복하면, 아, 그분도 용서해 줄 수 있겠네요.
예. 그럼요. 예. 아이, 그럼요.
그렇죠? 아, 그게 예배 중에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laughs>
많은 분들이 그런 섭섭함을 경험하고 나서, 서운함을 경험하고 나서 상처받았다고 생각해서 또 다른 교회를 찾는 것 같아요. 아, 상처를 안 주는 교회.
그렇죠. 네.
이렇게 교회를 쇼핑한다라고 표현하는 그것은 맞는 걸까요? 교회를 그렇게 찾아도 되는 걸까요?
목사님, 일단 섭섭함을 주지 않는 교회를 찾아다니다가 아, 정말 그런 교회를 만났어.
네. 네, 네.
가보니까 아무도 안 주고 있어. 근데 자기가 주는 사람이 됐어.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자기인 경우가 많죠.
<laughs> 세상에 섭섭함을 주지 않는 교회는 아무도 없어요.
네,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타락한 존재이고 그것 때문에 교회를 우리가 소위 쇼핑하러 다니듯이 다닌다면 너무나 이게 consumerism, 소비주의적 성향으로 교회를 마치 쇼핑하듯이 물건 고르듯이 고르는데 아무튼 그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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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을 살려낸 그 사람들의 무리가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네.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고 살려낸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모임이 비록 지상에서 온전하지 않다 하더라도 소중한 모임이라는 것.
음. 네.
내가 이 모임이 하나님이 피로 사준 공동체라는 걸 알게 되면 교회는 사랑의 대상이지 비판의 대상이 아니고 교회는 우리가 품고 세워가야 될 대상이지 상처를 비난하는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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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많은 분 중에는 어쩌면 우리 교회에 대한 불만족, 그리고 우리 목사님에 대해서 때로는 조금 불편한 마음이 드시는 분들도 혹 계실 수 있으실 텐데, 혹시 그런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목사도 교회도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
네.
만일 목사님 정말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떠나야 하는 상황이라면 아프지만 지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같아요.
음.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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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목회자도 옆에 형제자매도 사랑하고 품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네. 네, 아, 그러네요. 제가 이렇게 상처를 받은 분들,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교회에서 가장 열심히 사역하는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또 그분들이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하셔서 또 교회를 떠나기도 하시는. 근데 분명히 소명은 있고 하나님이 이 교회에 있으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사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교회를 상처 때문에 떠나야 하다라는 어떤 갈림길에 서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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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떠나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 되었다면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하나는 떠나야 될 경우가 있어요, 목사님.
네. 네.
참 목사로서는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싶지만, 그러나 이런 얘기를 해온다면 집사님 참 아쉽지만 떠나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 교회에서 내 영혼이 도저히 견딜 수 없을 때, 그러니까 영혼이 숨을 쉰다고 말할 때 영혼이 숨을 쉬는 게 어려울 정도까지 가게 될 때, 그게 어떤 이유든 간에, 그러면 목사님 영혼이 넘어지면 너무너무 힘들어져요.
음. 음, 음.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자기가 일어나기도 어렵고 가정도 영혼적으로 끌어가기가 어렵고, 그래서 도저히 내 영성이 도저히 메말라서 견딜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다른 이유가 아니고 저 집사 보기 싫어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분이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거는 영혼이 고갈될 때, 그때는 정말 내 영이 살아나는 게 우선이거든요.
네. 네.
그때는 필요하다면 정말 내 영혼을 말씀을 더 도전시킬 수 있는 교회가 필요하겠고, 그렇지 않다면 나를 몰라준다거나 너무 사역이 많아서 힘들다거나, 아, 저분 보면 진짜 불편해, 이런 경우는 교회를 떠날 게 아니고 오히려 나로 말미암아 더 교회에 헌신하고 교회를 세워가고 모난 부분을 더 세워가고, 혹시라도 불편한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선의해 주셔서 관계가 회복되고, 그게 아름다운 신앙인 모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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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게 진짜 공동체라는 것은 이렇게 서로의 상처를 이렇게 좀 감싸주고 조금은 모른 척 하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때로는 상처를 좀 후벼 파서 혹은 때로는 공개적으로 드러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좀 얘기해서 해결해야 되는 건지, 저는 이 두 가지가 어떤 게 옳은 건지 늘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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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목사님. 상처를 덮으셔야 되는가? 드러내어서 해결해야 되는가?
네.
아, 당연히 두 가지 다 필요합니다.
네.
이는 case by case로 봐야 될 텐데, 때로는 목사님 그냥 덮으셔야 될 때가 있어요. 아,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제자들 키워다니면서 하나하나 지적했다면 누가 <laughs> 살아남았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덮어준다라는 것은 그걸 무시하거나 그냥 잠겨버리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덮어주고 배려하고 감사하는 것이 인내 표현이고, 성령께서 잘 역사하셔서 언젠가 성령이 다듬을 수 있다라는 기회를 준다고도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의외로 세월이 지나면 또 성숙하고 살아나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도 때로는 그 침묵이 목사님 무시가 아니고 무관심이 아니고 그게 가르침일 때도 있어요.
네, 네, 네.
아, 내가 이 치부를 다 알고 있는데 그걸 말하지 않는구나. 왜 모르겠어 사람이. 오히려 그걸 통해서 더 깨닫게 되고 일어날 때가 있고.
네.
그러니까 때로는 목사님, 그러나 이것은 함께 다루어서 해결해야 될 일들도 있어요.
네.
교회가 공적으로 건강도를 세워가거나 또는 도저히 이게 반복되어서 저기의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게 될 경우에 그때는 함께 나누면서 때로는 상담도 하고 목사도 찾아다니고 함께 필요하면 공동체가 기도점을 나누고, 두 가지 다 필요하다 봐요.
네, 네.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거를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해서 비판하는 시각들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무조건 다 드러내야 되는데 왜 불투명하게 그렇게 했냐라고 지적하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럴 때는 어떻게 그분들을 설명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목사님, 이때 정말 그렇게 말을 할 때 그 의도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의 교회가 투명하다고 할 때 우리는 모든 걸 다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함으로 사람이 세워질 수 있다면 우리 해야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잘못하면 그 사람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더 낙심할 때가 있고 교회가 치부를 덮어주자 그런 의미가 아니죠.
네. 네, 네, 네.
때로는 참아줘야 되고 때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다려야 되는데, 목사님, 제가 이런 상황이 나올 때마다 늘 떠올리는 한 장면은 제자들을 두고 끝까지 참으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덮는다는 게 무관심이 아니죠.
그렇죠.
기다려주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다 이렇게 투명하게 뭐 한다라는 그 주장 배경에 정말 어떤 의도가 있는지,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인지 그걸 물어보면 좋겠어요.
네. 아, 그렇죠. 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인지의 의도성이 중요하다라는 거네요.
네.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이 가나안 성도라고 표현하잖아요. 안 나가 성도들이 요즘 너무 늘어났다라는 통계를 많이 보게 되는데, 그것도 다 이유가 교회에서 상처를 받았다.
네, 네, 네.
교회가 의롭지 못하다.
그렇죠.
교회가 바른 길을 가지 않고 있다는 판단하에 이제 떠나셔서 개개인들이 오히려 신앙생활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은 지금도 이제 교회를 떠날까? 상처받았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생각해서 떠나기를 결심하는 찰나에 있는 그런 분들에게 목사님 하고 싶으신 마지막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주님 앞에 나아가고 공동체에 붙어 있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때 목사님, 상황을 바라보면 상황의 근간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예수님께서 지금 가장 무엇을 원하실까를 물어보면 아마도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예수님께서 아, 너는 지금은 아무래도 떠나야 될 때인 것 같다 하면 떠나십시오.
음. 네.
그러나 주님께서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이 과정을 이겨내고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고 오히려 그 부족한 부분을 위해서 네가 뛰어들어가서 그 상처난 부분을 네도 상처받았지만 wounded healer가 되어서 상처받은 치료자가 되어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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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마음을 주시면 그렇게 헌신하는 겁니다. 주님이 답입니다. <laughs>
아멘. 저는 다른 것보다도 목사님께서 교회를 떠나면 안 된다, 떠나면 잘못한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판단하셔라. 하지만 예수님은 교회를 떠난다 하더라도 그분을 사랑하시고 또 오기를 기다리시는 그런 좀 열린 결말이어서 오히려 더 보시는 성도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목사님, 상처받은 치유자가 오늘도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모시고 귀한 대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laughs>